예레미야가 1장부터 7절까지입니다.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1장부터 7절까지요.
애가
예, 찾으셨죠?
몇 장이요?
네, 예레미야 애가 1장부터 7절까지요.
1장 1절로 7절까지.
예, 1절부터 7절까지요.
네.
내가 먼저 외우고 그 다음에 한 줄씩 해도 되겠네요. 예.
교독으로 하면
예. 슬프다. 이 성이여 본래는 거민이 많더니 이제는 어찌 그리 적막히 앉는다고. 본래는 열국 중에 크던 자가 이제는 과부 같고 본래는 열방 중에 공주 되었던 자가 이제는 조공 드린 자가 되었도다. 2절은 어느 분이 하시나요?
같이 합독하면 되겠습니다.
네.
밤새도록 애곡하니 눈물이 뺨에 흐르며 사랑하던 자 중에 위로하는 자가 없고 친구도 다 배반하여 원수가 되었도다.
유다는 환난과 많은 수고로 인하여 사로잡혀 갔도다. 저가 열방에 거하여 평강을 얻지 못하여 그 모든 핍박하는 자가 저를 쫓아 협착한 곳에 미쳤도다. 4절이요.
시온의
시온의 도로가 처량하며
절기에 나아가는 사람이 없음이로다. 모든 성문이 황적하며 제사장들이 탄식하며 처녀들이 근심하며 그도 곤고를 받았도다.
적의 대적이 머리가 되고 적의 원수가 형통하면 적의 죄가 많음으로 여호와께서 곤고하게 하셨음이라. 어린 자녀들이 대적에게 사로잡혔도다.
처녀
시온의 모든 영광이 떠나가며 저희 목백은 꼴을 찾지 못한
사슴이 쫓는 자 앞에서
힘없이 달림 같도다.
7절 제가 해요. 예루살렘의 환난과 군박을 당하는 날에 옛날의 모든 즐거움을 생각하며 이어 백성이 대적의 손에 빠지나 돕는 자가 없고 대적은 보고 그 황적함을 비웃도다. 아, 이거 참 슬프네요. 슬프다, 슬프다. 이 성이여 본래는 거민이 많더니 이제는 어찌 그리 적막하게 앉아있는고. 본래는 열국 중에 크던 자가 이제는 과부 같고 본래 열방 중에 공주 되었던 자가 이제는 조공드린 자가 되었도다. 이게 거민이 많더니 또 왕국같이 크더니 어찌 어찌 정막에 앉는고. 본래는 열국 중에 크던 자가 이제는 과부 같고, 본래 열방 중에 공주되었던 자가 이제는 조공드린 자가 됐더니, 공주되었던 자가 아주 왕의 딸 공주되었던 자가 이제 조공을 바친 자가 되었어요. 참 슬프지요. 참 슬퍼요. 밤새도록 애곡하니 눈물이 땀에 흐름이요. 네, 사로잡혀 갔습니다. 포로가 됐습니다. 저가 열방에 거하여 평강을 얻지 못하여 모든 걸 결박한 자가 주를 쫓아 협찬 곳에 미쳤도다. 아, 참, 그 유다가 슬퍼요. 환난과 많은 수고로 인하여 포로로 사로잡혀 갔다니, 아, 참 슬픔이요. 또 시온의 도로가 처량하여 절기에 나가는 사람이 없습니다. 모든 성문이 황적하여 제사장들이 탄식하여 처녀들이 근심하여 곤고를 받았음에도, 아, 이렇게 처녀들이 근심하여 곤고를 받았음에도 적의 대적이 머리가 되고 적의 원수가 형통하면 적의 죄가 많으므로 여호와께서 곤고하게 하였습니다. 어린 자녀의 대적에 사로잡혔다. 그 어린 자녀들이 대적에 사로잡혔고, 우리나라도 이제 옛날에 일제 36년 때 그렇게 고생을 많이 했지요. 아, 또 나라를 잡겠다고 독립운동 많이 하였고, 또 많은 피를 흘렸고, 또 6.25 때도 나라를 지켰다고 많은 피를 흘렸고, 또 저 열방에 더 외국에 많은 군대가 미국만 해도 178만 9천 명. 그러면 16개국이 얼마겠어? 그 우리나라는 그래서 여러 나라 피가 남과 북에 거의 한 미국만 해도 178만 9천 명이니까 16개국이 얼마겠어요? 어마어마한 피요. 말할 수 없는 피요. 그 많은 피가 우리나라 동북아 한반도에서 이렇게 피를 흘렸어요. 그 덕분에 주님께서 우리를 지켜주기 위하여 그 많은 피를 아들들을 보내시어 피를 흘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기쁨 때문에 이렇게 아직까지 행복을 누렸어요. 이 나라를 반드시 지켜야 됩니다. 지켜야 돼요. 그래서 아무개 아무개는 안 되고 아무개 아무개는 되는 겁니다. 이름을 밝히지 않겠어요. 이게 유튜브에 다 나가니까 우리는 아무개 아무개 오른쪽에 돼야 되는 것이요. 그래야 자유, 자유, 시장경제 개방, 자유, 자유를 위하여 우리는 희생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상 아참 내가 또 기도도 안 하고 설교를 했네. 마지막 설교 때 기도 두 번 해야 되겠군요. 예. 그래가지고 우리는 항상 살아도 주를 위하여, 예, 죽어도 주를 위하여, 또 잠을 자도 주를 위하여, 잠에서 깨어도 주를 위하여, 밥을 먹어도 주를 위하여, 예, 모든 거 다 주님을 위하여. 예, 그러니까 죽어도 주를 위하여, 살아도 주를 위하여, 잠을 자도 주를 위하여, 잠에서 깨어도 주님을 위하여, 모든 거 주님을 위하여, 주님을 위하여 기도하고 근신하고 헌신하는 게 우리의 책임과 의무입니다. 예, 이상 설교를 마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설교를 할 수 있게 하여 주신 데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 설교가 여러 전 세계에 퍼져서 스카우트 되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해외 선교를 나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우리 당회장 목사님 항상 이 교회를 같이 얘기했는데 모든 재물과 모든 솔로몬의 지혜와 모든 것을 물부지 보십시오. 또 경기도 전사님 모든 일에 충실하고 고생하고 있으니 아버지 하나님 모든 또 솔로몬의 지혜와 모든 재물을 도와주십시오. 물부지 보십시오. 또 우리 박인호 목사님 또 직장 아버지 구해서 주님한테 10분의 1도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감사헌금 드릴 수 있게 하시고 모든 것을 주일헌금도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셔서 10분의 1은 하나님 것, 그 다음에 아홉은 가이사의 것 이렇게 분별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저도 먼 길을 또 갑니다. 오가는 발길 지켜주시고 도와주십시오. 또 새로 오신 이설이 집사님 친구분도 그 가정에 행복을 주시고 그 가정에 솔로몬의 지혜와 재물을 물부지 보여주십시오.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자기에서 구하시고 죽음을 이기고 부활성하신 우리 구주 예수이신 창조주 예수 우리 구주 예수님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찬송 한 곡 부를까요?
네.
네. 여기서 불러요?